양자야, 술 먹자. 자, 오늘은 답십리 현대시장 왔고요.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다른 시장들은 제가 엄청 많이 다녔는데 막상 우리 집 앞에 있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시장을 안 갔더라고요. 여기 현대시장도 은근히 맛집이 많거든요. 옛날보다 상권이 조금 죽긴 했어도 은근히 숨어있는 맛집들도 꽤 있습니다. 여기 곱창거리였는데 옛날에는 여기 곱창집이 아직도 많긴 해요. 요쪽도 맛있다고 하는데 저기 제일곱창 저기도 맛있다고 하는데 일단 오늘은 제일 노포 감성 나는 요 정안의 곱창으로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1인분만 먹어도 돼요? 네. 아, 저 오돌곱창으로 주세요. 네네.
오돌 당면이 안 들어가요?
네.
괜찮아요?
네. 당면 추가로 뭐 어떻게 시킬 수 없어요?
당면 넣으면 넣어드릴 수 있는데 그러니까 모르지.
넣으면 별거예요? 네, 별로.
넣어서 먹는 분도 있긴 있어. 조금 넣어드릴게 한번.
네네, 넣어주세요. 오, 뭔가 테이블이 생긴 거죠? 네. 원래 그냥 저런 거였는데, 그죠? 아, 뭔가 좀 더 예전보다는 쾌적해졌네. 나는 진짜 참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참 그냥 좀 허름하더라도 옛날 분위기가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이 훨씬 깔끔하긴 한데 나는 왜 그러지? 왜 그게 술 맛이 나지? 그쵸? 다들 그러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여기가 진짜 예전에는 진짜 다 곱창거리라고 해도 될 정도로 싹 곱창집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아, 이게 상권이 이 시장이 좀 많이 죽으면서 곱창집들이 하나둘씩 없어지더니 지금도 꽤 있긴 합니다. 또 하나, 둘, 셋, 넷, 한 네 군, 다섯 군데 정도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 야, 참기름도 들어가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우, 곱창에 참기름도 들어가네. 아, 냄새. 이 냄새 여러분들, 아, 전달이 안 되는 게 아쉽다. 와, 냄새. 주방이랑 홀이랑 경계가 없다 보니까 요리하는 즉시 이 냄새도 바로바로 느껴지네요. 정말 작습니다. 테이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정도? 아, 저거까지 5개, 파란 것까지. 원래 곱창에 참기름이 들어가요? 아니면 오돌곱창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오돌곱창에만? 아, 진짜 맛있다. 아, 오돌곱창 초이스 좋았어. 참기름 보는 순간 그냥 침이 어금니 군침 일발장전.
아, 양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14,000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Cheers. 오돌곱창. 요 라인에서 오돌곱창은 아마 여기만 있을걸요? 나도 오돌뼈는 따로 팔긴 하는데 오돌곱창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오돌뼈도 시키고 곱창도 시키면 많을 때 우리 혼술족들을 위한 거 14,000원에 곱창에 오돌뼈 섞여가지고. 오돌곱창에 당면은 원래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 조금 넣어주셨습니다. 한 쌈을 또 맛있게 한번 싸볼까요? 한 쌈 갈게요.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Cheers. 아, 진짜 가성비 좋고 맛있는 데가 많거든요, 현대시장에. 근데 예전보다 상권이 많이 죽어서 이 시장에 장 보러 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그냥 가끔 술 드시러 오시는 분들 계시고. 여기도 되게 유명한, 또 쯔양님도 왔다가 군만두의 달인, 여기 군만두집도 유명하고, 또 이쪽에 약간 로컬 느낌 나는 베트남 쌀국수집도 있고, 저쪽에 김치전이랑 콩국수도 기가 막히게 하는 데 있고, 저는 안 가봤는데 여기 닭곰탕도 기가 막히게 하는 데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생각해보면 이 현대시장에 진짜 괜찮은 것들이 많은데. Cheers! 맛이 참 좋구만. 마늘 하나 더 넣자. 마늘 많이 먹어서 나쁠 거 없잖아요, 그죠? 딱 보니까 오돌곱창은 곱창보다 오돌뼈가 좀 더 비중이 큰 느낌. 그러니까 오돌뼈에 곱창을 더한 느낌. 같이 집어서 먹으니까 되게 식감이 재미지다. 쫄깃 오독? 그러면서 살짝은 제육볶음 같은 고기 맛이 느껴지고.
이 골목 자체가 일단 내공이 있는 골목이라서 다, 나 고등학교 때만 해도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20년 다 이상 된 거, 20, 30년 된 곳들이거든. 이 라인 자체가. 내공이 없을 수가 없지. Cheers. 아. 사장님 혹시 요걸로 볶음밥은 따로 없어요?
예?
볶음밥은 따로 없어요? 요 양념으로?
볶음밥.
네.
저 볶음밥 원래 못하가서 불판이 하나라. 근데 밥을 볶아드릴게 하나.
아. 에?
볶아드려?
예. 그거 돼요? 되면은, 네.
지금 한거 하니까.
원래는 안 되지만 한가해서 해주시는. 만약에 다른 분이 왔을 때도 한가하면 되나요?
예?
다른 분이 왔을 때도 한가한 시간이면, 아, 한가할 때는.
한거 할 때는 돼.
한가할 때는. 원래 안 되는 거. 메뉴판에도 없어요, 보니까. 이거 좀 있으셔야 되죠?
예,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저쪽에 호떡이랑 핫도그를 팔거든요. 어묵이랑. 핫도그에 소주 땡긴다. 핫도그 하나 사와서 여기서 소주랑 먹으면은 진상이겠죠? 그건 당연히 안 되겠죠? 여쭤라도 볼까요? 이야, 김가루까지 사장님께서. 미쳤다, 이거. 미쳤어. 아, 너무 맛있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게 해주셨다. 와, 맛있는 곱창 기름과 오돌뼈 기름, 참기름, 김가루 맛 없을 수 있어. 와, 밥 안주 가야지. 아, 따라놨구나. 아, 반칙? 반칙. 바로 가. 아, Cheers. 아, 너무 맛있다. 이게 그냥 곱창에다가 곱창 볶음밥 했으면 이거보단 덜 했을 것 같아. 이게 오돌뼈랑 같이 곱창이랑 같이 이거 볶음밥을 하니까 아니, 소주를 하나만 더 주세요.
소주요?
네. 아, 요거 때문에 안 먹으려다가 요거 때문에.
낮에부터 술 많이 드셔도 돼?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laughs> 일상입니다. 혹시 호떡 좋아하세요?
호떡?
네.
호떡 좋아하진 않은데 뭐 산호떡이 다 맛있어요, 호떡이. 하나 드시게?
저 하나 사와서 먹어도 돼요? 사장님 것도 같이 하나.
아니, 난 필요 없어.
네, 하나.
하나만 사오셔.
아니, 두 개가 더 싸더라고요. 두 개가 할인돼서. <laughs>
그게 그거지 뭐.
아유. 그렇게 자연스럽게 핫도그에 소주를 먹어서 핫도그 지금 안 하는 것 같다, 근데? 지금 핫도그는 안 해요?
핫도그 여기 해놨는데?
핫도그 하나, 호떡 두 개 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네. 호떡 한 5분 걸리죠?
5분 안 걸려요, 3분.
3분?
정확하게 3분.
네. 요 앞에 곱창집에서 먹고 있는데 3분 후에 올게요, 그러면.
예.
네, 4,000원 드리고.
예.
네. 아, 핫도그에 소주 맛있지. 3분 걸려서 저기 호떡 만드는데. 아, 장사 잘 되네요, 저기 호떡.
안 돼요, 뭐. 제일 잘 돼, 장사.
응. 아우, 안 먹어봐도 근데 맛있어 보이네요.
호떡 줄 서서 먹어, 줄 서서.
바로 가, 치얼스. 아, 핫도그도 따뜻할 때. 그래도 핫도그에 소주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야. 딱 한 잔만 더 가면 되겠다. 근데 호떡을 3분 만에 구워지면 진짜 빨리 구워지는 건데? 나온 것 같아. 나왔어요?
네. 가져가세요.
오, 뜨거. 우와. 하나 주세요.
예.
아.
커피 한 잔 드릴까?
아, 커피 괜찮아요. 네. 아, 사장님 따뜻할 때 드세요, 또. 네.
여기는 포장이 더 많죠, 먹고 가는 사람들보다.
예, 포장이 많아요.
저도 항상 포장해서 먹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영업시간이랑 쉬는 날이 어떻게 돼요?
쉬는 날 마지막 주 월요일 날.
아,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쉬세요?
영업시간은 1시부터, 오후 1시부터 11시까지.
갈게요. Cheers! 아, 오늘 사실 제가 술이 안 땡겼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오늘 아니면은 촬영할 시간이 없어서 한 주를 못 올릴 것 같아서, 이게 또 이제 명절이고 한데 명절 때 쉬면서 또 여러분들 또 보셔야 될 거 아니야. 막상 먹으니까 좋네. Cheers!
누룽지, 누룽지.
뭐예요? 누룽지예요 이게?
누룽지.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안주로 그거 좋아. 볶음밥하고
아, 볶음밥하고 나온 거?
맛있어요.
요거 술안주 되겠네. 갈게요. Cheers! 딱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철판에다 딱 밥 볶았을 때 이거 끓는 거 딱 요 맛, 그게 제일 맛있잖아. 이거 끓여 먹는 거, 볶음밥에 누른 거 끓여 먹는 거 누룽지 제일 맛있잖아. 딱 그거다. 막잔! 막잔 남기고, 혹시 몰라 내가 이 차를 갈지 안 갈지 지금 너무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남겨놔야 돼. 이거 다 먹는 순간 일단 이거 간당간당하거든. 일단 아우, 잘 먹었습니다.
예.
또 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아, 2차 갈까 했는데 닭곰탕 맛있다 그래가지고 안 먹어봐서 댓글에서도 달렸더라고요, 맛있다고. 안 먹어봐서 거기 먹을까 했는데, 아, 거기 약간 백반처럼 반찬도 잘 나오고 해가지고 맛있게 제대로 못 먹을 것 같아서 오늘 현대시장이 은근히 진짜 숨은 맛집들이 많거든요. 그거 2탄으로 다시 한 번 더 찍을게요. 너무 많어. 2탄도 부족해. 현대시장 은근히 많어. 숨어 있는 데가 너무 많거든요. 현대시장 한 3탄 정도 가도 되지 않을까. 요거까지만 먹고 갑시다. 그러면은 저기 만두, 군만두의 달인 여기 골목에 바로 있어가지고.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바로?
어.
아, 돼요?
바로? 가보면 좀 기다려야지.
아, 예, 기다려야죠.
어.
<laughs> 아, 예, 뭐가 줄 서 있나 싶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줄 서 있어. 야, 이거 좀 기다려야 돼.
아, 줄 서 있어요? 네.
응.
와, 여기는 고등학교 때 진짜 자주 먹던 곳인데 벌써 20년이 지났네. 여기 30년 가까이 됐죠?
40년 넘었어.
아, 40년 넘었어요? 아, 고등학교 때 진짜 자주 와서 먹었는데 옛날에 여기 길거리에 포장마차로 있을 때, 여기 길 앞에.
하나 어.
아, 그 20년이 넘었어요, 저 고등학교 때가. 항상 학교 끝나면 여기 와서 들려서 1,000원치씩 먹고, 1,000원만 먹어도 지금 그때가 8개 아니었어요, 그때?
그랬을걸? 코로나치 먹어도 그랬을 거야.
7, 8개였을 거예요, 그때. 지금도 1,000원에 5개는데, 와. 야. 젓가락 어디 있어요?
젓가락 찾아.
아, 맞다. 아, 이거지, 맞아. 아, 까먹고 있었다. 오랜만에 와서. 요거지.
맞아.
40년이 되셨구나.
이모가 이제 올해까지 하고 있으니까.
아, 평생을 바치셨네요.
맞아, 맞아. 와, 어찌 알았을까? 이 평생을.
40년을 하셨으니까.
만두 장사에 평생 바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대로인 게 좋다. 와. 이 접시도 그때도 이런 접시였던 것 같은데.
이제 자꾸 교체만 했지.
네, 그렇죠.
똑같은 접시였지.
이런 느낌이었죠.
맞아.
아, 옛날 떡볶이 분식집 딱.
맞아, 맞아, 맞아.
이상하게 여기는 단무지가 이상하게 맛있어. <laughs>
이상한 게 맛있네, 야, 이거. 비싸니까 맛있는 게.
아, 그래요? 아.
이 좋은 거 쓰잖아, 좋은 거. 단무지가 똑같지 않아.
기분 탓인가 옛날보다 더 속이 더 많이 들어간 느낌. 맞아요? 맞죠? 제가 정확하죠? 옛날에 이거보다 속이 더 없었거든요. 좀 더 얇았고. 그죠?
이 만두를 지금 만드는 거는 그때는 아저씨가 만들었고 지금은 아들이 만드는데.
맞아. 예전보다 속이 좀 많아졌어.
와, 예리하다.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네.
이 아저씨가 할 때는 그 피하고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었는데.
맞아요. 납작만두처럼.
잘한다.
만두 1인분 2,000원. 2,000원 1인분에 먹고 배부르기 쉽지 않은데.
안 잊어버리고 와서 고마워.
친구, 그때 추억에 같이 있는 친구 같이 오겠습니다. 오랜만에. <laughs> 네, 잘 먹습니다. 옛날에 바로 여기 있었거든. 바로 여기 길가에. 여기. 아, 저 만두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맨날 누가 포장해 준 거만 먹다가 직접 가서 먹은 거는 진짜 고등학교 때 먹고서 직접 가서 먹은 거는 와, 20년이 넘은 것 같은데. 저기는 근데 포장보다는 포장은 그냥 그런데 근데 가서 먹으면 이게 2,000원에 10개가 말이 안 돼. 가서 드세요. 바로 즉석으로. 자, 그럼 오늘도 든든하게 잘 먹었고요. 뭐죠? 제가 그 다음 할 말은 뭐죠? 오케이. 저는 이만. 둘, 셋, 갈게요. 아니 여러분, 내가 걷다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다시 켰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설날 잘 보내세요.